제가 피티를 어, 하게 된 계, 계기는요. 제가 운동을 많이 배워보고 싶었고 이번에 그 바디 프로필을 찍고 싶어서 한번 해보고 싶다는 도전 정신으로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어, 구월동에 피티를 찾게 되다가 실력이 되게 좋으신 분들을 찾다가 여기에 검색해서 오게 되었는데요. 검증이 되어 있고 실력이 있으셔서 이쪽으로 오게 되었습니다. 제가 다니던 헬스장은 실력이 그렇게 많아 보이진 않았고 어, 전문성이 없, 없어 보여서 제가 이쪽으로 오게 되었고, 이 시설은 굉장히 깔끔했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그 여기서 나는 향수 냄새가 되게 좋았고요. 여기 있는 그 운동 기구들도 깔끔하고 운동하기에 정말 적합한 기구들만 있습니다. 풀다운이라든지 아니면은 하체를 운동할 수 있는 머신들, 이런 게 되게 다양하게 있고요. 굉장히 많은 자극들을 느낄 수 있는 기구들이 많습니다. 어, 이번에 여기 와서 운동을 배워보니까 제가 했었던 운동과는 다르게 되게 많은 변화들을 느낄 수 있었는데요. 처음에는 제가 몰랐던 자세들을 여기서 고쳐주고 운동 방법이나 트레이닝 같은 방법들을 다시 새롭게 알게 되어서 되게 많이 좋았습니다. 제가 혼자 했었던 운동은 그냥 진짜 그냥 노는 것처럼 했었는데 여기서는 진짜 운동을 하, 하는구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힘들게 배웠습니다. 어, 여기 있는 그 트레이닝 분들은 정말 친절하시고 되게 운동을 되게 잘 가르쳐 주시고, 이쪽은 좀 더 많이 관리를 해주고 전문성 있게 가르쳐 줬기 때문에 이쪽으로 오게 된 것 같습니다. 보완을 할 수 있는 것들을 많이 잘 지적해 주셔서 성장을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습니다.